자, 딱새가 알을 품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와서, 예, 자, 어머님 댁에 잠깐 왔습니다. 야, 아버지께서 우체통을 하나 어? 손수 만들어 놓으셨는데 오래전에 요 안에 예, 딱새가 예, 알을 낳고 품고 있다고 합니다. 잠깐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둥지는 있는데 보이질 않네요. 좀 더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다 도망갔나? 오, 우와, 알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와, 알을, 우와, 알을 일곱 개나 낳네요, 딱새가. 우와. 이야, 이렇게 많이 날 수가 있을까요? 자, 어미가 잠깐 집을 비웠나 봅니다. 예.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